여호수아 9장 1절부터 15절에서 어제 본문에서 기브온 주민들이 이스라엘을 속이고 그들과 화친 조약을 맺는 장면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3일이 지난 후에 이스라엘은 이들이 자신을 속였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회중들은 분노하고 기브온 주민들은 위기를 직면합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우리는 기브온 주민들에게 주어지는 두 가지 은혜를 보게 됩니다. 기브온 주민들에게 주어지는 은혜는 무엇일까요? 그것을 함께 보며 또 우리가 받은 은혜는 무엇인지 함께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받은 첫 번째 은혜는 맹세로 인해 보호를 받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회중은 기브온을 쫓아낼 수 없음을 깨닫고 족장들을 원망합니다. 기브온을 쫓아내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이 이들과 맹세를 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스라엘은 속아서 어쩔 수 없이 맹세를 하였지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과 맹세를 하였기 때문에 그들을 치지 못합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맹세를 어기고 기브온 주민들을 친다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를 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이름으로 함부로 맹세를 한 죄를 짓는 것, 또 맹세를 함부로 저버림으로써 하나님의 이름을 망명되게 하는 죄를 짓게 됩니다. 결국 맹세를 저버리고 기브온 주민들을 치게 된다면 이중으로 죄를 짓게 되고 맹세를 저버린 죄로 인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 설명을 들은 백성들은 이제 그들을 살리자고 말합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맹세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된 맹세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해 목숨을 부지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이스라엘의 실수로 인해 이러한 맹세를 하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실수를 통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한 기브온 주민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이사야 66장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을 돌보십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실수하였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실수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받은 두 번째 은혜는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것은 타지에서 온 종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종들이 하는 일 중에서도 가장 하찮은 일이었고 또 가장 낮은 종들이 하는 일이었죠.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왜 거짓을 말했냐고 물어본 후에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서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라고 저주합니다. 대대로 이런 일을 해야 한다니 거짓말을 한 이들에게 어쩌면 적절한 저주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다른 관점으로 본다면 이것은 기브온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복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이방인과 함께 사는 것을 금하신 이유는 이방인들이 섬기는 우상을 이스라엘도 섬길 위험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집을 위해 일하도록 한 이 여호수아의 조치, 하나님의 은혜는 이 기브온 이 사람들이 우상 숭배를 다시 할 가능성을 근본적으로 차단하기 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기브온 주민들은 이 일을 하게 됨으로써 우상 숭배를 멀리하며 하나님의 집을 위해 봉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들은 생명을 건졌을 뿐 아니라 그들이 두려워했던 여호와를 섬기는 일을 하게 되었으니 이는 분명히 축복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이들에게 내려진 저주는 축복이자 은혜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구원을 받은 것은 그들의 지혜나 꾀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섭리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된 맹세로 인해 이들은 목숨을 부지하게 되고 여호와의 성막을 위한 봉사를 하게 되지만 이들이 받은 더 큰 은혜는 이들이 이스라엘 안에 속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며 우리가 받은 은혜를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오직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에 의한 것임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죠. 또한 구원을 받은 우리가 누리게 된 가장 큰 축복은 우리가 예수께 속한 자가 되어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의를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구원을 받을 만한 의로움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의로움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훗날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모든 자들이 진멸을 당할 때 기브온 주민들이 제외된 것은 그들이 이스라엘에 속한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심으로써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기에 합당한 자가 되지 못하지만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음을 기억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격 없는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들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감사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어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음에 감사하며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귀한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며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이자 자녀로서 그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 모든 당산동교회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